일용할 영적 양식 24. 나머지 시편 14편을 해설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4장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4장 4절부터 7절까지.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개역 개정성경과 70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들은 알지 않을 것입니까? 나의 백성을 빵처럼 먹어 삼키는 자들은 그 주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는 하나님을 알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압니다. 그것은 자연에 하나님의 신성의 위대하고 영원한 지혜와 능력이 계시되어 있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잡아 삼켰던 모든 자들은 회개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를 지어 죄의 권세 아래에 있어 하나님을 대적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발자국이 이방 나라들의 죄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그의 은혜로 인하여 회개함에 따라 의인으로 남겨둔 그의 이스라엘 백성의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 나라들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두고 서로 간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하였습니다. 두려움이 없었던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의의 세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사 자기를 나타내시는 곳에서는 죄악이 명백히 드러나 악인은 받을 심판과 받을 벌 때문에 공포에 빠집니다. 이방 나라들과 이스라엘의 싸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들을 대적하였고 나라들은 다가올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직면하게 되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곳에서도 두려워하여 공포에 떨었습니다. 가난한 자의 뜻을 너희는 부끄럽게 하였도다. 그것은 그의 소망이 주께 있기 때문이다. 가난한 자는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고 악한 자의 욕망은 죄악에 있기 때문에 악한 자는 가난한 자를 대적하여 그의 소망을 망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라들과 이스라엘의 싸움은 계속되었는데 이스라엘도 수치스럽게 나라들의 영향을 받아 크나큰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죄가 그 한계를 넘어서게 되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시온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가져올 것인가? 주가 그의 백성을 포로됨에서 돌아오게 하심에 야곱은 즐거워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기뻐할 것이다. 시온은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산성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여기서 장차 있을 하나님의 더 크고 종말적인 은혜의 역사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선 하나님은 이방 나라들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죄에 빠진 이스라엘을 징계하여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하였습니다.
환난과 고난을 당한 이스라엘이 거기서 회개에 이르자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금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해방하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이라고도 불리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그 구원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였습니다. 다윗은 바빌론 포로 사건 훨씬 이전의 사람이었기에 그는 여기서 이스라엘의 장차 다가올 일에 대하여, 바빌론 포로 사건과 그 해방에 대하여, 그리고 그 후에 있을 종말적 구원에 대하여 성령의 역사로 예언을 하고 있다고 보아집니다. 인간은 죄를 지어 죄의 권세 아래에 있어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악마가 인간보다 강하기 때문에 죄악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에 자신을 죄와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하여 그의 은혜의 역사로 이스라엘과 인류의 구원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에게 요구되고 필요한 것은 죄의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입니다. 기록되기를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시편 15편 해설이 다음번에 이어집니다. 샬롬.